맨인 CCTV 시즌 사 눈길 사고편. 본 영상은 사고 영상이 포함되어 있으니 유의 바랍니다. 최근 삼 년간 겨울철 평균 기온은 상승하고 강설량과 강설일수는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는데요. 하지만 기록적인 폭설이 내리는 등 예측할 수 없는 기상이변이 증가하여 눈길 사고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이 다가온 만큼 이번 영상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양의 눈이 내리고 있는 한 고속도로 위 CCTV 영상입니다. 갑자기 많이 내린 눈으로 도로를 달리던 차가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더니 아, 급하게 갓길 쪽으로 차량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뒤에 차량들이 안전거리를 유지해서 연쇄 추돌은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아, 뒤에 저 저 저 아, 정말 아찔했던 상황입니다. 뒤에 따라오던 차량도 비슷한 지점에서 똑같이 방향을 잃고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다음 영상입니다. 한 차량이 미끄러지더니 아, 가드레일에 추돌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미끄러지는 큰 사고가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이후에도 비슷한 지점에서 연쇄 사고가 발생하여 대형 추돌 사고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겨울철 눈길 사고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제동거리 때문인데요. 눈이 내리면 도로가 미끄러워지기 때문에 평소보다 제동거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제설 작업을 했더라도 노면에는 아직 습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졸음, 주시태만입니다. 겨울철 추운 날씨로 차량 히터 사용이 증가하면서 내부 이산화탄소 수치도 증가하는데요. 이로 인해 일정 수치가 넘어가면 운전자는 피곤함과 졸음을 느끼며 한순간에 대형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삼 년간 통계 자료에 따르면 고속도로 눈길 사고로 인한 교통사고 치사율은 일반 사고의 약 세 배에 달할 정도인데요. 이렇게 위험한 눈길 사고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요? 먼저 평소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속하여 운전하고 앞차와의 거리는 평상시의 두 배 이상으로 유지하며 전방을 주시해야 합니다. 운전자분들이 알아야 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월동장구입니다. 올해 초 오토뷰와 함께 월동장구별 성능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한 차량이 일반 타이어보다 제동거리가 약 삼 미터나 짧았습니다. 제동거리뿐만 아니라 등반, 코너링 실험에서도 월동장구의 눈길 성능과 위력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기상예보 확인 후 눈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이동하기 전에 월동장구 준비하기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차량 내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추기 위해 운전 중 잦은 환기로 졸음운전을 예방해야 하는데요. 만약 너무 피곤하다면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잠시 쉬고 운전해야 합니다. 눈이 내리는 날은 충분한 안전거리와 철저한 사전 준비로 눈길 사고를 예방합시다.